시험도 실제로 잘 보긴 했고 해서 단국대 밑으로는 하, 다 최초합 할 줄 알았는데 결과를 보니까.
안녕하세요. 저 세종대학교 물리학과 붙은 김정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학교 전자정보통신공학과를 합격하게 된 조서범이라고 합니다.
제 형제는 아니고 형제처럼 학원 다니면서 붙어 다녔습니다.
아, 추합으로 간신히 붙었죠.
저는 저는 조금 널널하게 어제 어제 어제
널널한 사람부터 어, 합격 소감 한마디.
아, 좀 많이 까, 마- 마지막까지 이게 좀 안 돌아가지고 많이 쫄렸었는데 그래도 마지막 좀 가니까 잘 돌더라고요. 올해 준비하시는 분들 처음 그 이제 연말에 아니면 내년 초에 조금 안 빠지더라도 처음에 좀 안 빠지더라도 너무 긴장하고 막 마음 졸이지 마시고 조금 마음 편하게 기다리시면 마지막까지는 이제 빠질 겁니다. 다들 화이팅 하세요.
아, 저는 세종대학교를 오늘 추합으로 붙게 됐는데
몇 시에 붙었죠?
아, 한 두 시간 남기고 붙었습니다. 아찔했죠. 그래서 그나마 그 아래 대학을 붙어서 조금 편이 있긴 했는데 그 위에 대학을 가고 싶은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네요. 아, 저는 일단 바로 생각나는 게 수학을 저한테 가르쳐 주셨던 신기석 교수님과 바로 또 담임 선생님 아니겠습니까? 또 여기 앞에서 촬영하고 계신 황수연 선생님께서 아, 저에게 많은 큰 힘을 주셨습니다.
어, 저도 수학 저를 가르쳐주신 저는 송민수 선생님하고 그리고 담임쌤은 아니었지만 저를 많이 챙겨주신 이제 노량진 캠퍼스 최고 미남 선생님 황세쌤이랑 그리고 부모님 부모님하고 이제 친구들하고 바로 연락 돌리고 네, 그리고 그 되게 막 소리 지르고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점점 마지막으로 가면 가면 갈수록 집중력도 흐트러지고 마음가짐도 처음 같지 않고 좀 유지하기 힘들어가지고 마지막 가면 갈수록 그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끝나면 술 마실 거 생각하면서 악으로 깡으로 버텼습니다. <laughs>
아, 저는 한 오월, 유월 달 그때 넘어가면서 되게 공부도 하기 싫고 되게 많이 흐트러졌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때 포기하지 않고 그래도 계속 꾸준히 학원에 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있었던 게 그게 되게 컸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고생한 거 알아가지고 다들 다 잘 될 것 같았는데 같이 공부했던 형이랑 누나들이 진짜 너무 기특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아, 저도 기다리면서 술을 많이 먹긴 했는데 제가 진짜 너무 마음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맨정신으로는 잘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신 겁니다.
예, 이제 붙은 사람도 있고 떨어진 사람도 있고 이제 만족할 만한 결과를 받은 사람도 있고 아직 만족하지 못한 만한 결과 받은 사람이 있는데, 이제 다들 일 년 동안은 그 살면서 제일 열심히 공부했을 거고 제가 봤을 때도 그랬던 것 같아가지고 그 공부했던 경험을 살려가지고 앞으로도 더 좋은 일 하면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보니까 까놓고 말해서 지금부터 오픈할 때 가서 닫을 때 가면 십이월 달에 무조건 지칩니다. 무조건 지치기 때문에 물론 이렇다고 놀라고 하는 건 아닌데 이제 그래도 최소 여덟 시에는 와서 여덟 시 하루에 순공부 시간 아니어도 학원 있는 시간 열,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사이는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자연계라고 나는 수학 잘하니까 영어를 조금 해도 될 거야. 나는 예- 영어는 시- 재미없어. 싫어. 수학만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저도 그랬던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있을 수 있는데, 수학으로, 그러니까 수학 잘해서 갈 수 있는 학교의 폭이 매우 좁아지고 많이 매우 어려운 길이기 때문에 네, 상반기에는 유월까지는 영어는 무조건 잡고 가셔야 합니다. 영어는 무조건 잡고 가셔야 합니다. 영어는 무조건 잡고 가셔야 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어, 일단 자연계 친구들한테 한마디 하자면은 기초 수학이라고 되게 쉽게 여기고 소홀히 하고 넘어가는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중학교 전교 꼴찌 출신이고 해가지고 기초 수학도 되게 어려웠어요. 이걸 편입을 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아는 게 하나도 없었는데, 남들 기초 수학 안 하고 영어 공부할 때 저는 일단 수학을 거의 매일 몇 시간 이상씩 꾸준하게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기초 수학이 밑바탕이 돼가지고 미분, 적분, 선형대수, 다변수 미적분학, 공학수학, 그리고 파이널까지 잘 따라올 수 있었던 거를 느끼면서 진짜 기초 수학을 아무리 쉽더라도 개념 같은 거를 열심히 잡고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수학을 어느 정도 학원에서 하는 편이어가지고 시험도 실제로 잘 보긴 했고 해서 단국대 밑으로는 하, 다 최초합 할 줄 알았는데 결과를 보니까 막 예비 번호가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한숨을 쉬며 자려고 누웠는데 잠도 안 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알코올 중독자의 인생을 살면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절대 즐겁고 웃기 위해서 간 게 아니고 슬픔을 잊기 위해서 <laughs> 갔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일 년 동안 친구들을 거의 안 만났어가지고 예, 일- 친구들하고 여행도 가고 이제 술자리도 <laughs> 술자리도 조금 만들면서 친구들을 만났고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일 년 동안 게임을 쳐서 이제 집에서 이제 롤을 열심히 해서 그 떨어졌던 휴먼 강등을 먹었던 롤을 골드까지 다시 올려놨습니다. 제가 제가 나이가 조금 있어가지고 aging curve가 와서 왕년에 이십 대 초반에는 날아다녔는데 이제 그 입력과 출력이 이제 맘대로 안 돼가지고 골드 정도면 저 아직 이제 만족합니다. 민수쌤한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고, 민수쌤 학원에 수업이 없으셔도 오시는 날도 있고 아니면 수업이 일찍 끝나도 이제 그 뒤에 스케줄 없으시면 학원 그 마감하실 때까지 남으셔서 질문을 다 받아주셔가지고 민수쌤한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노량진 캠퍼스에 있는 조교님 분들이 이제 한양대부터 아니면 수학만 해서 갈 수 있는 학교들 이런 데 수학 잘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분들에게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되게 친절하게 질문해 주시고 혹여나 조금 어려워서 조교님들이 좀 막히더라도 되게 알아내실 때까지 하루 이틀이 걸려도 다 설명해 주실 만큼 이해해주고 이제 설명해 주셔가지고 되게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조교님들한테도.
학원에서 진행하는 영수 데일리 테스트 같은 경우를 보면은 수학 같은 경우는 그 전 수업에 배웠던 거를 문제식으로 내는데 그 점에서 일단 복습이 된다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영어 데일리 테스트 같은 경우는 단어 시험을 매일같이 보는데 와, 그게 저는 진짜 도움을 많이 받던 게 시험을 안 봐도 저희 그 아름다우신 황수연 담임 선생님께서 직접 꼭 저를 지목하면서 반 조례 시간에 제 이름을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이거는 안 할 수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억지로 하면서 성적이 올랐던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원 daily test, weekly test, 뭐 예비 모의고사, 모의고사, 배치고사까지 꼭 빠지지 말고 절대 빠지지 말고 모두 다 응시하시고 점수를 다 받으셔야지 이제 나중에 그게 다 이제 무기가 되고 자산이 되기 때문에 꼭 응시하셔야 됩니다.
아, 성훈쌤, 저 기억하시죠? 매번 그 학원을 떠나셔도 연락 주시고 잘 될 수 있다고 믿음도 주시고 간간히 찾아와서 커피도 사주시고 그런 성훈쌤의 보답에, 성훈쌤의 마음에 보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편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한마디를 하자면은 일단 아까 말했듯이 저는 중학교 때 되게 안 좋은 성적을 받았었는데 내 인생을 일 년 동안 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또 편입이고, 편입은 애초에 수능과 다르게 배우는 게 너도 나도 다 처음이기 때문에 진짜 일 년 동안 놀고 싶은 거 꾹 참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다 고생한 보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편입은 역시 김영 노량진 캠퍼스죠. <laughs>
내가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데 과연 인서울대학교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을까 생각하고 어, 나는 이미 한 번 실패했었는데 다시 또 실패할까 봐 이렇게 도전이 무서워서 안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어, 편입은 일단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수능보다는 쉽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망설이지 말고 열심히 하면 누군드, 누구나 일 년 안에 붙을 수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겁내지 말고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맨날 약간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성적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애매한 상태에서 되게 속을 많이 새겼었는데 이제 그래도 세종대학교 붙어가지고 그래도 효도 아닌 효도를 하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 제가 편입을 하겠다 했을 때 이십일 년 과연 놀던 애가 일 년 동안 열심히 할 수 있을까라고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셨을 수도 있는데 일단 일 년 지원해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그 믿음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믿어주셔가지고 나름 사관왕도 했고 덕분에 이렇게 일 년 만에 인생을 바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
아, 저희 한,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가 유튜브를 일 차로 세종대 일 차 합격하는
어,
네.
거를 같이 찍지 않았습니까 또?
그쵸, 그쵸.
그리고 이 차로 찍은 게 이 영상인데 삼 탄은 세종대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쵸. 아, 세종대 새, 그 편입 새내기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
아,
기대해도 되나요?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기대 언제든지 해도 됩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화이팅 한번 외치고 딱 편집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laughs>
<laughs>